일단 오방기라는 의미는 빨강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파랑색, 그 다음에 연두색이 있어요. 그리고 간혹 가다 보면은 조금 다른 어떤 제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기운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기도. 그래서 빨강색은 기본적으로 산신기라고 보시면 돼요. 제수기라고 제일 좋다고. 흰색은 맑게 걷어준다는 불사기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불사나 뭐 도사님이라든가 어떤 맑게 걷어놓는 것처럼. 그 다음에 노랑색은 이 기본적으로 대신기라고 하지만 여기에는 조상님, 조상의 공수가 나갈 때 조상의 기운이 나가는 게 있고, 조상님에 대한 어떤 기운이 와서 이렇게 일러줄 때가 있고, 파랑색 기 같은 경우에는 대감님이라든가 아니면은 장군, 별상, 신장 이쪽으로 보셔도 돼요. 연두색은 쉽게 해서 뭐 동자동녀, 선녀 하지만 이 깃발이 또 신장기로도 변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오방기라는 게 흔히들 얘기해서 두 개를 뽑으면은 이 사람의 어떤 문제라든가 어떻게 해결될 부분을 같이 해가지고 나와서 공수가 나올 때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씩 뽑을 때는 어떻게 단답형으로 좀 갈 때, 기다 아니다, 그거를 낼 때 하나씩 뽑을 때가 있는데, 오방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신명이 정해져 있다고는 해도 기본적으로 실질적으로 공수가 나가는 거를 제자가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해요. 공수를 내보낸 다음에 그걸 딱 뽑았을 때 그게 일치가 되는 거를 저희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말로만 한다 그래가지고는 솔직히 손님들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방기는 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하는 부분이 참 폭이 넓거든요. 이건 이렇다라는 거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방기는 솔직히 해석하기에는 좀 어려워요. 제자들이 공수를 내보내고 하면서 나타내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딱 단정지어서 생각하지는 마시고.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